네, 오늘은 이 시골집 마당에 설치할 현관CCTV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타포 제품이고요. C460 모델인데 기존의 C425 모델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C460 오늘 설치하면서 그 어플 사용이랑 어떤 기능들이 좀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택배를 굉장히 많이 주문을 하는데 아무래도 시골집이다 보니까 뭐 현관의 보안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문 앞에다가 그냥 던져놓고 가시는데 혹시 모를 사고를 좀 방지하고자, 그리고 내년에 제가 이쪽에 밭을 새로 꾸밀 건데 두릅을 심을 거거든요. 근데 두릅 그 도난 사고가 <laughs> 워낙 많다 보니까 그것도 좀 대비를 할 겸 해서 요번에 이거 설치해서 좀 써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제품 기능을 좀 요약해보자면 4K 18배 디지털 줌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진입했을 때 번호판 인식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충전만 해주면 무선 설치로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게 또 특징이고요. 그다음에 배터리 용량은 1000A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약간 자석 베이스 그 마운트가 돼 있어가지고 원하는 각도로 쉽게 쉽게 좀 변경할 수가 있었다. 그리고 24시간 연속 캡처 지원, 그래서 이벤트 누락이나 지연을 좀 최소화해주고요. 또 다른 기능으로 스포트라이트의 스타라이트 나이트 비전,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컬러 영상을 보여준다. 밤에도 쓰고 낮에도 쓰고, 듀얼 밴드 지원으로 와이파이 2.4기가나 뭐 5GHz 이렇게 요즘에 두 개 많이 쓰잖아요. 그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잡을 수 있고요. 고성능 프로세서 탑재로 빠른 감지와 정확한 알림, 그리고 AI 인식으로 사람이랑 반려동물, 차량 감지 뭐 이런 거 다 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물을 뭐 감지 안 한다, 뭐 여기는 동물이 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런 경우는 감지 안 하게 빼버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랑 차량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뭐 동물이야 이 시골에는 워낙 많아가지고. 그리고 방수 기능이 있어서 IP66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외장 메모리 기능으로 오랫동안 영상을 저장해 둘 수 있는데 최대 512기가 메모리 카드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시골에 식당 하시는 분들 주차장에 차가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뭐 이런 거 볼 때도 많이 쓰고요. 그다음에 아파트 현관이나 뭐 주택 현관, 저희 집처럼 이렇게 택배가 그냥 방치되어 있는 환경에 쓰면 좋고요. 그다음에 소형 매장, 창고 관리할 때도 좋고, 뭐 사무실 출입구 뭐 이런 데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언박싱 해보고 설치랑 그다음에 이 사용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부착을 해놔야 되는데 CCTV 설치 안내 밖에다가 만약에 이 사람이 많이 다니는 사무실이나 뭐 이런 데 장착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설치를 해야죠. 그다음에 설명서, 뭐 warranty card, 그다음에 요거는 타공 가이드, 쇠로 된 이런 타공판이 있고요. 이거를 벽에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걸로 마운트를 하는 거겠죠? 강력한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충전할 때 쓰는 C타입 케이블 있고요. 요게 본체입니다. 요게 본체인데 굉장히 작아요. 그래가지고 손바닥 크기보다 훨씬 작은 이런 사이즈라서 어디에 놔도 좋다. 카메라에서 많이 쓰는 나사 홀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전원 버튼이랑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리셋 버튼도 여기 있네요. 그 자력이 엄청 강해가지고 지금 벌써 찝혔어 그냥. 이거 조심하셔야겠는데? 자력이 엄청나서 벽에 요거를 마운트를 이렇게 해서 붙여놓고 각도를 이렇게 샥샥 바꾸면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겠죠? 각도 변화가 굉장히 편하네. 자력이 엄청 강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 밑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세워서 설치를 할 때 하는 그런 부속 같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도 쓸 수 있지만 이런 거 이 냉장고에 부착을 해가지고 홈캠으로도 쓸 수 있겠죠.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자력이 세가지고 냉장고에 그냥 착 붙을 것 같아. 그럼 일단 충전을 좀 해보고 야외에 설치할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하는 동안 설치 위치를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집이 이렇게 있고요. 길을 따라 내려가면은 도로로 나가는 곳이고, 택배차가 올 때 보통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는 차량 조금 봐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그 밭자리가 있는데 여기 내년에 싹 갈아서 엎을 거거든요. 그래서 두릅이랑 심을 건데 이쪽도 좀 비춰줬으면 좋겠다. 이쪽 여기 처마 밑에 저기 등이 하나 있는데 저 자리가 어떨까 싶습니다. 와이파이도 좀 가깝고 그 다음에 사다리를 타고 부착을 해야 되니까 도난에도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이번엔 카메라랑 연결을 해볼 건데 타포 어플이 필요하거든요. 앱스토어에서 타포라고 검색해도 나오고요. 어플 들어가서 이메일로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들어온 홈 화면이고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기계 추가해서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장치를 추가합니다. 실내 카메라, 실외 카메라죠. 저거는 타포의 실외 카메라. 자, 모델명 중에 C460 요거. 그리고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꽉 눌러야 되네. 이게 녹색과 빨간색. 됐다. 다시 한번 페어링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됐네. 타포캠 눌러볼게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와이파이를 잡아줘야 되는데 저는 위에 걸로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와이파이도 연결해주고 기기 페어링 해주면 끝나죠. 장치 이름을 마당캠으로 변경. 카드 장착도 완료. 오, 이제 나온다. 여기 메인 화면에 마당캠 추가가 되어 있고요. 배터리 잔량이 지금 31% 남았는데 충전을 좀 하고 본격적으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네요.
네, 지금 야외에 설치를 했는데 그냥 부착만 해놔도 잘 붙네요. 판넬 벽이라 그런가. 지금 광각 영상으로 이 차가 들어오는 거랑 그 다음에 번호판 인식까지 잘 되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 365일 캡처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이 평소에는 1프레임 단위로 촬영을 캡처를 했다가 움직임이 발생하면 그때 이제 15프레임 이상으로 녹화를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이게 배터리를 좀 많이 먹어서 태양광 패널에 연결을 했을 때 더 좋다고 하네요. 캡처 간격 10초마다 한 장씩을 찍는데 이 사이에 움직임이 발생을 하면 더 많이 캡처를 한답니다. 5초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마당캠 틀어놓고 외출 한번 하고 돌아올게요. 아, 그리고 이거 통화 기능도 되는데 여기 전화 버튼 눌러가지고 통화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현관문 앞에 설치했다면은 택배 기사님이랑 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능입니다. 지금 저기 마이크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은 양방향 통화 시스템 테스트 중입니다. 아마 소리가 엄청 잘 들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사람이 방문했을 때 방 안에서 응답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야간에 라이트 기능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흑백으로 나오는데 여기 마당 상황이고요. 여기서 라이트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라이트가 점등이 되면서 화면도 이렇게 컬러로 나오네요. 라이트가 이거 꽤 밝은데 라이트를 좀 끄면은 바닥에 여기 차 옆에 공간이 전혀 안 보이는데 라이트를 켜면은 이렇게, 오, 이거 라이트 대용으로 써도 되겠다. 차 타고 내릴 때 밤에 어두컴컴한데 이거 요근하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 밝다 이거. 오, 좋은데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지금 위치에 카메라를 놓으면 택배차가 들어오는 것부터 기사님이 택배를 들고 여기 앞에 놓는 그런 모습까지 다 촬영이 되겠죠. 이쪽 자리도 괜찮은 것 같은데 용도에 맞게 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에 놓으면은 차 들어오는 게 안 보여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차 들어오는 것도 보고 사람 오는 것도 좀 멀리서 보면 좋으니까요. 네, 이렇게 놨을 때 카메라가 이렇게 문 앞쪽까지 찍히기 때문에 이 각도도 괜찮긴 한데 아니면 저 위쪽에 달아가지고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다보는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현관문 위에 장착했을 때 모습인데 저 위치도 나름 괜찮네요. 택배 오고 가는 거 보이고 차량이 좀 안 보여서 아쉽고요. 사람 얼굴도 좀 안 보일 것 같죠? 아무튼 저렇게도 장착을 할 수 있다는 거. 오늘은 tapo C460 무선 CCTV 사용 후기였는데요. 무선으로 작동하는 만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사용자 환경에 맞게 쓰면 요긴한 그런 CCTV 캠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주로 농작물 절도 감시와 이 택배 보안에 좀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집 안에서도 집 밖 상황을 볼 수 있으니까 겨울철 나가기 싫을 때 그럴 때 한 번씩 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